짊어지셨기 때문이죠. 온 인류의 불안과 두려움을 다 짊어지신 그분이 십자가에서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 사랑 안에서 죽음을 담당해 주심으로 죽음을 이기셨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 십자가를 앞에 두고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기도에서 승리하셨고 보라 때가 왔도다 이러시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는 때, 성령께서 우리가 육체의 성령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때를 말씀하시면서 그 십자가 앞에 나가시기 전에 보라 때가 왔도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십자가로 나가셨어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십자가의 두려움을 이기신 그런 일이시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십자가에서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두려움을 이길 능력이 성령 안에서 임하는 것이에요. 이걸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 한 가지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 말씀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안에서 서로 사랑하면서 두려움을 이기는 실제적인 행위가 무엇이냐면 그 마음이 주님의 기쁨의 만족으로 우리 마음이 채워지면 그 사랑을 나누는 것이에요. 내가 사랑해야 되겠어. 나는 사랑할 거야. 나는 이웃을 사랑할 거야. 하고 결단해서 내 마음으로, 내 결심으로, 내 의지를 가지고 사랑하는 것은 너무 금방 떨어지고 지치고 탈진해버려요. 번아웃 돼버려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신 그분께서 우리를 평강과 기쁨으로 넘치게 해주시고 우리를 만족하게 해주시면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평강과 감사가 찬양이 넘쳐나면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점점 변화가 되면서 사랑의 행위로 옮겨가는 과정을 저절로 겪게 돼요. 그것을 뭐처럼 말씀하셨냐면 포도송이에 포도가 열려서 익어가는 것과 같다. 포도송이, 포도나무가 하는 일, 뿌리에서부터 나무가 하는 일이지 나무 가지가 포도송이 열고 여기서 열매를 크게 막 한 송이 막 오백 개짜리 열릴 거야. 이렇게 마음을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닌 거죠. 달려있으면 저절로 되어진다라고 했잖아요. 가지가 줄기에 붙어 있으면 저절로 포도를 열매 맺고 익게 한다라고 하셨어요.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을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이 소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해서 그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신 그 사랑의 감격을 매일 갖고 어, 산다면 우리의 모든 부정적인 감정들, 불안, 두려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쓴뿌리들이 다 빠져나가는 과정을 갖게 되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감히 흉내낼 수 없는 그분의 사랑이 부은 바 되어져서 그로부터 진실한 마음으로부터 사랑을 하다가 그 마음이 행동으로 어 이제 되어져 가는 과정까지를 하나님은 원하세요. 하나님이 마음으로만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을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셨는데 그, 어, 예수님이 오시는 이 땅에 태어나시는 과정을 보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예수님에게 부어주시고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이 땅에 내려 보냈는데 태어나는 순간까지 요셉은 마리아를 데리고 만삭이 된 아내를 데리고 갈릴리 옆에 나사렛에서 예루살렘 밑에 있는 베들레헴까지, 거기가 다윗의 고향이고 고향에 가서 호구조사를 고향에 가서 이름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걸 가는 일이었는데 엄청난 거리를 갔어요. 그리고 갔을 때 여관에 갔더니 방이 안 줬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줄 수도 없어요. 만삭된 사람을 줬다가 삼십삼 일 동안 정결의식을 거기서 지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주변 모든 사람들이 야, 네가 아무리 여관을 한다고 해도 어떻게 정결예식을 안 하고 쫓아보내니? 그러니까 그 방 하나는 한 사십 일 동안 망하는 거죠. 예를 들면. 그렇기 때문에 있어도 아마 안 줬을 거예요. 그래서 가장 낮고 천한 동물이 기거하는 곳에서 어떻게 보면 말까지도 먹이는 그 구유통, 그 먹이가 생겨난 담는 그릇, 우리 모든 인류에게 영의 양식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그 말구유에서 출산을 하신 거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는데 행복하고 따뜻하고 해피한 삶으로 주신 것이 아니었어요. 낳는 과정에서부터 이 땅의 모든 사람들보다 더 낮은 삶으로 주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출생에 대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고 해도 예수님의 출생보다 어, 고통스럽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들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부어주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매일매일 깨닫고 감격하는 시간들을 가져야 되고, 또 부활하신 성령을 사모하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 예수에게 주신 것이 뭐냐면 친밀한 사랑, 온전한 믿음, 부활의 소망, 이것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믿음과 사랑, 소망과 사랑 중에서 뭐가 제일 좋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 아버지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친밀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예수님이 가지셨던 온전한 믿음, 예수님이 하셨던 부활을 우리와 함께하는 소망을 바라보는 삶을 새해에도 충만하게 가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